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제주 관함식에 참석해 강정마을 주민의 고통과 상처를 치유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강정마을 주민의 고통과 상처를 치유하는 첫걸음은 고통과 상처의 원죄를 인정하는 데서 시작되어야 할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제주 해군기지는 노무현 정부 시절 일방 결정된, 결정된 사안으로 이천칠 년 당시 강정마을 주민 천이백 명 중 불과 팔십칠 명만이 투표에서 참여된 결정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참여정부가 주민 대다수가 기지 건설에 찬성한다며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면서 그간의 고통과 상처가 시작됐다는 점을 겸허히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. 북한에서는 줄곧 평화를 이야기하던 대통령이 제주를 군사기지로 만드는 자기 모순에 대해서도 분명히 설명해야 할 것입니다. 대통령이 평화를 이야기하고 안보를 이야기할 수 있지만 대통령이 안보를 이야기하면 평화고 야당이 안보를 이야기하면 반평화, 수구냉전이라는 모순된 어법에 대해서도 분명히 해명하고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. 아, 지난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우리가 힘이 있고 우리를 지킬 수 있는 자신감이 있을 때 평화가 지속될 수 있다는 대통령의 말씀처럼 평화와 안보는 서로 상반된 개념이 아니라 서로 함께 가는 개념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맹심해 주기 바랍니다.